안녕하십니까. 저는 주식회사 켐프의 전현준 기획이사입니다. 저희 주식회사 켐프는 금속의 부식 방식에 대한 친환경적 솔루션을 개발하는 기술 기업이고요. 저희는 금속의 생애 주기에 따른 전처리, 도금, 금속 코팅, 후처리, 부식이 됐을 때 현장에서 재도금할 수 있는 친환경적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술 기업입니다. 저희는 Innozinc라고 하는 도금 기술을 가지고 나왔는데요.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 아연 도금이라고 하는 새로운 기술 공법입니다. 기존에 있었던 도금법이 1837년도에 만들어진 용융 아연 도금법과 1960년도에 전기 아연 도금, 1980년도에 이제 금속 코팅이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대분류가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에서 지금 기존에 1837년도부터 있었던 용융 아연 도금 공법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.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친환경적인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시장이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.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저희가 솔루션을 가지고 있고, 저희는 이제 용융 아연 도금 대비 한 3배 정도의 내식성이 높은 아연 도금 공법이며 가격은 10%에서 15% 저렴한 기술입니다. 저희 기술의 경쟁력 같은 경우에는요, 고내식성, 체결성, 내화학성 이렇게 들 수 있겠습니다. 기존에 있었던 용융 아연 도금이나 이런 아연 도금 시장에서 환경에 대한 부분을 전부 다 간과를 하고 어쩔 수 없이 환경을 해칠 수밖에 없는 전처리나 후처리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구연산 베이스로 하는 전처리, 냄새가 전혀 없는 후처리, 그 다음에 뭐 중금속도 전혀 없는 후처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폐수 발생이 30% 정도 저감이 되고요. 고성능을 내기 때문에요. 사용하시는 업체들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유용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. 저희는 2020년도, 2021년도에 AI라고 하는 새로운 기술을 좀 적극적으로 도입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세라믹 아연 도금 Innozinc 기술에 대한 이제 AI 제조 데이터 수집과 그 다음에 활용에 대한 부분으로 지금 지속적으로 새로운 기술을, 설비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향후에 이노징크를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설비 판매에서부터 이제 친환경 플랜트까지 판매하는 기술 기업으로 남고 싶습니다. 저희는 미래 세대를 위해서 좀 더 안정적으로 친환경적인 기술을 시장에 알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목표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.